자기야, 자기야, 오늘 불금인데 어디 갈 거야? 요즘 SNS에서 뜨고 있다는 hot place 갈까? 맛집도 많고 거리가 예뻐서 사진도 엄청 잘 나온대. 또 핫플이야? 근데 막상 가보면 별거 없던데. 너무 북적여서 정신도 없고, 힝. 그래? 그럼 자기야, 여긴 어떨까? 붐비지도 않고 돈도 안 드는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오랜만에 신선한데. 그래, 뭐 핫플이 별거야. 우리가 편안하고 즐거우면 그만이지. 오케이. 그럼 어서 빨리 우리만의 핫플로 가볼까? Let's go! 네, 미료 얼렁뚱땅 상황극 오늘은 불금을 보내기 위한 hot place를 고민하는 커플을 연기해봤는데요. 그래요. 주말이 다가오면 어딘가 그럴듯한 장소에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죠. 다른 사람 다 가는데 나만 안 가면 왠지 뒤처지는 느낌. 그래서 SNS를 뒤져 핫플을 찾아내곤 하는데 이건 뭐 예약도 해야 하고 옷차림도 신경 써야 하고 스트레스를 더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럴 땐 hot place보다는 cool place를 찾아보는 게 어떨까요? 예약도 스타일도 신경 쓰지 않고 온전한 나를 즐길 수 있는 쿨플 어딘지 아시죠? 미료의 프리스타일은 오늘도 여러분께 쿨한 자유를 선사합니다. 국민에게 신뢰받는 첨단 강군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UV와 박진영의 이태원 프리덤으로 9월 26일 금요일의 스타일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운아이드 걸스의 미료입니다. 여러분은 주말을 맞이해서 어떤 hot place를 찾고 계신가요? 요즘 SNS에서 난리 났다는 바로 거기! 네, 물론 소문난 핫플에는 확실히 먹거리, 볼거리가 풍성하지만 개성이 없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서울의 성수동은 지역 고유의 개성과 그리고 모던한 분위기까지 겸비하면서 최고의 핫플 중 한 곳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다고 하죠. 성수동은 10년 전만 해도 공장으로 둘러싸인 곳이었어요. 그렇죠. 창고도 있고. 근데 그런 성수동의 과거를 허무는 대신에 그거 다 살려놓고 그거 다 살리면서 그것들을 품은 채 새로운 것을 창조해냈고요. 결국에 지금은 글로벌 도시로 완벽하게 탈바꿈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사람이 미어 터져요. 거기 가보면요. 진짜 남녀노소 많이들 와 있습니다. 아, 여기가 진짜 이제 서울의 명동은 여기구나 싶어요. 예, 젊은 친구들만 있는 게 아니라 남녀노소 다 와 있더라고요. 가족끼리도 많이 오고. 그래요. 뭐든지 익숙함 속에서 새로움을 발견하는 즐거움을 줘야 성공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성수동의 그런 사례처럼요. 공장이었던 성수동을 살리면서 이렇게 핫플로 거듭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익숙한 거 살리면서 새로움을 더해줘라.
이거는 방송 매체 중에서는 라디오가 이런 조건에 딱 부합하지 않나 싶은데요. 저희 미료의 프리스타일은 오늘도 여러분의 핫플이 되기에 노력할 테니까요. 어서 어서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만의 핫플도 또 적극 추천해 주시고요. 좋은 음식은 같이 먹고 좋은 장소는 같이 가보자고요. 미료의 프리스타일의 사연과 신청곡 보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는 짧은 글 50원, 긴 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휴대전화 샵 0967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KFN 라디오 별사탕 다운받으시면 무료로 신청곡과 사연 남겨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께 안부 전하고 싶은 장병들은 인트라넷 국방홍보원 미료의 프리스타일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도 드릴게요. 금요일 오후 우리는 또 이곳을 찾아가야 합니다. 어딜까요? 바로 음악이 흐르는 멋진 성, 이종성의 뮤직 캐슬. 오늘도 대중음악 평론가 이종성 씨와 함께하는 이종성의 뮤직 캐슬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얼굴 없는 가수로 성공한 인기 뮤지션들이란 주제로 노래 선곡을 해왔다고 해요. 처음에는 얼굴 없는 가수로 시작을 했지만 이제는 모두가 알아주는 비주얼 가수가 된 뮤지션들. 예, 바로, 예, 저도 이런 이야기를 하기, 남 이야기처럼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저희 부하걸도 처음은 얼굴 없는 가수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어쨌거나 오늘 2부에 기대해 주시면서 여러분들 재밌는 깜짝 퀴즈도 놓치지 마시고요. 자, 노래 한 곡 듣고 갈까 하는데요. 카더가든의 명동 콜링 들으시겠습니다. 카더가든의 명동 콜링 듣고 왔습니다. KFN 라디오 미료의 프리스타일, 우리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사연들 잠깐 봐보고 갈게요. 8797님이 행, 저는 놀이공원에 가요 하셨는데요. 이 앞에 행은 뭐죠? 지금 저한테 애교 부리신 걸까요? <laughs> 행, 저는 놀이공원에 가요 하셨어요. 아, 너무 좋으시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요. 놀이공원 진짜 좋겠네요. 지금 조금 덥기는 하지만 예, 요 정도 더워줘야 감기 걱정 없이 재미있게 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다녀오시고요. 8797님. 자, 다음은 2242님의 문자입니다. 추석이 다가옵니다. 내일은 아버지 부름을 받고 할머니 산소 이발 벌초하러 갑니다. 흐흐. 생전에 저를 무척 귀여워해 주셨어요. 숙연해집니다. 아, 2242님을 굉장히 귀여워해 주셨던 할머님의 산소 이발. <laughs> 산소 이발이라고 표현해 주셨어요. 벌초하러 가신다고요. 내일요. 오늘은 그러면 조금 약간 좀 쉬셔야겠네요. 내일 좀 힘드실 것 같으니까. 잘 다녀오시고요.
아, 2306님, 미료님 안녕하세요. 오늘 직장에서 남산으로 야유회를 왔어요. 오늘 하늘도 맑고 덥지도 않고 야외 활동이 딱 좋은 날씨입니다. 오랜만에 야외에서 동료들과 도시락 다 같이 둘러앉아서 먹으니까 학창시절 소풍 생각도 나네요. 맛난 도시락 준비해주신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역시 저는 노는 것은 1등으로 잘할 수 있습니다. 해주셨어요. 사진도 보내주셨는데 남산에서 찍은 서울 시내 전경 사진입니다. 좋아요. 날씨가 그냥 쾌창하네요. 너무 좋고요. 아, 직장에서 남산으로 야유회, 좋은 직장 같은데요. 이렇게 야유회도 가고 날 좋은 날, 아, 다 같이 둘러앉아서 도시락 먹고 진짜 소풍 같았을 것 같아요. 예. 아, 지금 너무 기분 좋으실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또 이 야유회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서 문자도 보내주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4477님이 같은 직장에서 만난 사람과 결혼을 해서 이혼 안 하고 30년을 살았네요. 이거야말로 한 많은 인연 아닐까요? 나미의 슬픈 인연. 아니죠, 아니죠. 이거야말로 진정한 인연인 거죠. 자, 우리 4477님의 신청곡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나미의 슬픈 인연. 왔노라 재미있는 음악 퀴즈가 들렸노라 퀴즈의 정답이 받았노라. 프리스타일에서 준비한 푸짐한 상품을. 숨은 가사 찾기가 시작됐습니다. 이 코너는 혼자서는 놓치게 되는 노랫말 속의 보석 같은 단어들을 문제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노래를 들으며 문제도 맞추고 인생도 배울 수 있는 숨은 가사 찾기. 오늘 준비한 노래는 동물원이 부른 널 사랑하겠어입니다. 널 사랑하겠어는 1995년에 발표된 동물원 6집 앨범 수록곡인데요. 동물원의 멤버 김창기 씨가 작사 작곡했죠. 김창기 씨가 신혼 초에 아내를 위해서 원룸에서 샤워를 하다가 영감을 받아 작곡한 노래라고 합니다. 원룸 그 조그만 화장실에서 샤워를 하다가 영감을 받아서 널 사랑하겠어라는 곡을 쓴 건데, 그래서 노래가 크게 히트한 이후에 그 저작권료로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었다는 훈훈한 일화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와, 정말 사랑의 힘은 대단하네요. 자, 그렇다면 저도 달달하게 문제 내드리겠습니다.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땡땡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네. 자, 여기에서 땡땡을 맞춰주시는 게 오늘의 퀴즈입니다. 아까 중간 부분에 나왔죠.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땡땡처럼 너를 사랑하겠다. 과연 이 땡땡은 무엇일까요? 보기가 있는데요. 1번 순간, 2번 순수, 3번 순서. 아, 1번 순간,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순간처럼 너를 계속 사랑하겠다. 그런 뜻이겠죠? 2번 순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수처럼. 아, 이 순수한 나의 마음, 요대로 계속 너를 계속 사랑하겠다. 3번 순서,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서처럼. 그래요. 순서, 이 순서, 너가 나의 영순이야. 이 순서대로 너를 계속 사랑하겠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자, 과연 이 세 개 중에 정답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노래를 들으면서 정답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은 짧은 글은 50원, 긴 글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0967로 정답 문자 보내주시고요. 아, 또 신청곡이나 재밌는 오답도 보내주셔도 좋고요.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노래 들으면서 한번 정답 맞춰보시기 바랄게요. 1번 순간, 2번 순수, 3번 순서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동물원의 노래, 널 사랑하겠어. 네, 오늘의 숨은 가사 찾기 퀴즈 노래 동물원의 널 사랑하겠어 듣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퀴즈 정답은 1번 순간이었어요. 네, 순간이었죠? 우리 청취자분들이 보내주신 정답 문자들 살펴보고 당첨자 뽑아보겠습니다. 1918님, 순간 맞춰주시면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이 순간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네요. 그러나 현실은 명절을 앞두고 너무 바빠요. 프리스타일 들으며 위안을 삼고 있어요 하셨습니다. 아, 진짜 날씨 너무 좋죠. 근데 다들 지금 명절 앞두고 뭐 벌초도 다녀오시고 차례상 준비 때문에 신경도 쓰이시고 그러실 것 같은데 잠시 너무 너무 다 잘하려고 하지 맙시다. 날씨가 좋을 때는 이 좋은 날씨도 좀 즐기자고요. 그래야 하지 않을까요? 아, 그래도 그러실 수 없는 분들을 위해 프리스타일이 조금이나마 시원한 가을처럼 방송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1302님이 동물원 너무 좋아합니다. 고급진 노래. 아, 소비 타신 분. 그 사연 처음 알았네요. 정답 1번 순간, 이 순간처럼 영원히 사랑하면서 살아보아요 하셨어요. 네, 이 곡이 나오게 된 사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 얘기는 정말 들을 때마다 감탄을 하게 됩니다. 정말 감탄을 하게 돼요. 아, 원룸 화장실 여러분들 아시죠? 조금 원룸도 작은데 그 안에 화장실은 정말 조그맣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샤워하다가 영감을 받은 거잖아요. 이 노래에 대해서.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런 영감도 받은 게 아닐까요? 좋은 곡을 써야 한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 때문에. 아, 그래서 그 사랑에서 발로된 영감으로 좋은 곡이 나왔고 덕분에 아파트로 자가겠죠? 아파트를 구매해서 옮기셨던 그런 일화가 감동입니다. 너무 좋네요. 자, 그리고 0012님도 순간 맞춰주시면서 너무 매력적인 단어예요 하셨고 1415님 정답 순간. 오늘 계약이 한 건 성사돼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 기분 좋은 날 기분 좋은 음악 감사합니다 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9977님 정답 1번 순간이요. 지금 가슴 설레이는 사람이랑 같이 듣고 있습니다. 제 마음이 앙인 걸까요? 양 해주셨어요. 너무 감미로운 음악 forever. <laughs> 제 마음이 양, 이건 뭐죠? 양하고 물결표 물결표 해주셨는데. 제 마음인 것처럼 너무 설레이는 노래다. 뭐 이런 거죠. 가슴 설레이는 사람이랑 같이 있는데 노래도 너무 설레게 만들었다. 이런 뜻이겠죠? 앙. 자, 그러면 5608님이 정답 1번 순간이요. 맞춰주셨습니다. 이 순간에도 앞으로도 계속 이 라디오 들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Forever. 감사해요. 3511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순재처럼. <laughs> 이거 좋은데요? 재밌는데요? 갑자기 여기서 가쁜 이순재 씨 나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외에도 정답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분들 중에서 오늘은 8628님 그리고 9977님께 떡함수에서 제공하는 명품 쑥 인절미 세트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축하합니다. 자, 아름다운 9월의 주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추억을 만들기에 가을이란 계절은 너무나 잘 어울리죠. 9월의 가을밤, 가을 주말. 여러분 어떻게 보내실 계획이신지 듣고 싶은 노래 제목과 함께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글은 50원, 긴 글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드는 샵 0967로 여러분들의 이야기 그리고 신청곡 보내주세요.
4651님이 형부가 허리 수술하고 퇴원하셨습니다. 좋아하는 올챙이 국수 사가지고 언니네 다녀왔습니다. 얼굴 보고 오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네요. 형부가 좋아하는 영탁의 막걸리 한 잔 들려주세요 하셨는데요. 형부 허리 수술 잘 받으시고 태어난 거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건강하시고요. 신청곡도 띄워드리겠습니다. 영탁의 막걸리 한 잔. 누군가의 작은 친절이 오늘의 우리를 살게 하고요. 누군가의 꾸준한 선행이 세상의 온도를 조금씩 올려줍니다. 세상은 아직 아름답다. 육군 53보병사단이 대한민국의 미래인 어린이들에게 군인의 직업적 가치와 국방의 의미를 알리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53보병사단과 키자니아 부산은 24일부터 26일까지 충성 키자니아란 어린이 체험학습 행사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행사에 참가한 어린이들은 전투복을 착용한 다음 드론 시뮬레이터, 제식훈련, 무전기를 활용한 각계 전투 등을 체험하고 군악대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윤유계 학부모는 아이가 전투복을 착용하고 다양한 활동을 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기쁩니다. 뜻깊은 시간을 마련해준 53사단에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했죠. 아이들이 군에 대해 알게 되고 멋진 추억도 쌓게 되었으니 얼마나 뿌듯한 일인가요? 앞으로도 아이들과 군이 소통하는 이런 기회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아직 아름답다. 오늘은 아이들을 초청해서 군인과 국방에 대해 알려준 육군 53 보병사단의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이어들은 노래는 마크투비 부른 시작의 아이였습니다. 차돌 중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들에게 군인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심어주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높이는 시간이 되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어린이들이 꿈과 희망을 이루고 육군의 건강한 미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이들이 군에 대해 더 잘 알아가기를, 그래서 군의 건강한 미래가 되어주기를 저 역시 바라봅니다. 이렇게 아이들과 군이 친해지는 기회가 너무나도 소중하네요. 밋밋하고 심심한 음식이 좋고 무탈하니 평안한 하루도 좋지만 가끔은 누가 판을 흔들어줬으면 싶습니다. 바로 이 시간 조미료처럼 들어온 맛깔나는 팝송처럼 말이지요. 음악 조미료 팝팝.
음악 조미료 팝팝은 프리스타일이 별찬으로 준비한 팝송 두 곡을 여러분께 팍팍 안겨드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청해주신 팝송도 여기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요. 팝송 좋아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이용료가 부과되는 샵 0967로 팝송 신청곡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노래와 어울리는 커플링곡 골라서 함께 들려드리고요. 상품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팝송은 3707님이 청해 주셨어요. 주말이 가까워 올수록 저의 심장은 BPM을 점점 더 올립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말에 데이트 약속이 있거든요. 사귄 지 꼬박 한 달째 되는 남자친구와 좋은 시간 보내고 싶어요. 아무한테도 내색할 순 없지만 프리스타일에는 마음껏 자랑해봅니다. 신곡은 신청곡은 아쿠아의 Barbie Girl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아이고, 얼레리 껄레리를 날려드리고 싶네요. 너무 좋으시겠어요. 주말이 올수록 막 심장이 쿵쾅쿵쾅 거리시는 거죠? 아, 정말 제가 이렇게 우리 3707님 나이는 모르지만 감히 이렇게 얘기해도 될까요? 정말 좋을 때다. 예, 좋으실 때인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좋은 일 또 마구마구 자랑해 주세요, 여러분들. 예. 프리스타일에 마구마구 자랑해 주시고요. 또 3707님 이번 주말 데이트 예쁘게 잘하시고 오시고 또 두 분의 사랑이 오래오래 지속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선물로는 쑥 인절미 세트 보내드릴게요. 청해주신 아쿠아의 Barbie Girl은 90년대 말에 등장해서 전 세계 클럽 씬을 뜨겁게 달궜던 노래죠. 특히 여성 보컬리스트인 레네의 독특한 voice color가 I'm a Barbie girl 나나나나나나나 이거보다는 훨씬 더 독특해요. 그런 레네의 보컬이 굉장히 압도적인 매력을 선사했었는데요. 여기에 굵직한 목소리를 남성 보컬 르네가 추임새를 아주 잘 넣으면서 I'm a Barbie, I'm a Barbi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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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억나시죠, 여러분? 예. 이렇게 하면서 음악의 감칠맛을 더했었습니다. 특히 이 Barbie Girl은 남녀 보컬이 대화하듯이 노래를 해서 대중음악 중에는 이런 형식의 노래가 근데 사실 좀 찾아보면 꽤 있습니다. 2010년대 히트곡 중에는 션 멘데스와 카밀라 카베요가 함께 불렀던 Señorita를 꼽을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오늘의 팝팝은 이 두 곡을 커플로 맺어보도록 하고요. 사랑스러운 남녀 듀엣곡 같이 들으시면서 심장 BPM 살짝 올려보자고요. 아쿠아의 Barbie Girl, 션 멘데스 and 카밀라 카베요의 Señorita 나갑니다. 오늘의 음악 조미료 팝팝 곡들로 아쿠아의 Barbie Girl 그리고 션 멘데스와 카밀라 카베요가 같이 부른 Señorita 이렇게 두 곡 듣고 왔습니다.
네. 날씨도 좋은데 주말에 좋은 데이트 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방송 들으시는 모든 분들도 좋은 주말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미료의 프리스타일 벌써 1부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2부에는 대중음악평론가 이종성 씨와 함께하는 이종성의 뮤직캐슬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얼굴 없는 가수로 성공한 인기 뮤지션들이란 주제로 노래가 선곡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얼굴 없는 가수들 중에 성공한 가수들, 또 우리가 너무너무 사랑한 가수들 몇몇 생각나시죠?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2부도 꼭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 2부에서 뵐게요. 자, 다음 4489님의 신청곡 사연입니다. 제가 요즘 우리 딸 덕분에 이 노래를 하루에도 12번씩 듣고 있습니다. 바로 헌트릭스의 골든이요. 딸이 또 듣고 싶대요. 크크크 하셨는데 이 K-pop 데몬 헌터스의 인기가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거기에 나왔던 곡들이 아직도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요. 아, 그럼 또 들어봐야죠. 예. 따님도 같이 들어줬으면 좋겠네요. 헌트릭스의 골든 듣겠습니다.